마귀는 어떤 자입니까? 밤낮을 참소하는 자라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이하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마귀의 참소, 그 참소를 이길 수 있는 건 뭐냐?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로서 그 마귀의 참소를 이기느니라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마귀는 계속 참소. 넌 더럽다. 너는 더러워. 너 죄 많지 않냐? 너 더럽잖아. 너 미워하잖아. 너 간음하잖아. 음욕 품었잖아. 막 마귀는 뭐 참소하는 겁니다. 그런 합법적인 권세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이천 년에 예수께서 오셔서 죽으셔 부활하심으로 그걸 완전히 심판을 확정 지어버렸어요. 그런 사망 권세자 있지만 공중 권세자 있지만 다 이제 뭐요? 권세가 무너졌습니다. 심판에 대하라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? 이미 마귀는 심판을 받아버렸니라. 그는 합법적인 권세가 없어요. 거짓의 아비로서 속이는 겁니다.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? 마귀야! 물러가라! 내게는 예수의 피가 있어. 내 영혼 속에 예수의 피가 흐르고 있어. 이 더러운 원수야, 떠나갈지어다. 네가 어떻게 그 마귀의 참소를 물리칠 수 있냐? 오직 예수의 피, 은혜 받으라는 겁니다. 아유, 어제 졌던 죄 또 졌는데 아이고 벼룩도 낯짝이 있지. 어떻게 또 용서해달라고 할 수 있겠냐. 그럼 또 멸망한다는 거예요. 그럼 네가 그 죄값 책임져야 된다는 겁니다. 어제 범죄한 거 오늘 또 범죄했을지라도 죄를 지었을지라도 또 예수의 피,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은혜 받으라는 겁니다.